안녕하세요. 어느새 2018년 무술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이 1월 4일이니까 작심삼일에 사흘하고도 하루가 더 지났는데요. 새해가 되면 도전하리라, 성공하리라 했던 다짐들은 지금 이 순간 모두 안녕하신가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목소리의 주인공은 추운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즐거운 도전을 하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청취자 여러분을 휴메트로 연극교실 연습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다리에 풍이 재발해갖고.
지배인님 이제 나오셨으니까 좀 더 큰 소리로 해야 되겠어요. 다시 할게요.
지배인님, 이제 나오셨습니까?
아, 조용 조용. 좀 살살 작은 소리로 얘기할게.
아, 죄송합니다.
자, 무슨 일로 오셨는지 말씀해 보십시오.
선생님은 저를 도와주시겠죠? 제발 도와달라고 하느님께 빌겠어요.
휴메트로 연극교실은 부산교통공사에서 진행하는 시민문화예술강좌 나도 배우다의 하나입니다. 부산교통공사는 문화예술단체와 함께 2010년부터 연극 외에도 만화, 회화, 도예, 원예, 캘리그라피, 자수, 심리치유 등 많은 프로그램으로 시민들의 문화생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연극교실에 참여하는 분들을 만나봤는데요. 많은 강좌 중에서 연극교실을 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21살 정유정입니다. 동서대학교 영화과에 재학 중입니다. 사실 제가 영화 연출을 하려고 영화 전공을 듣게 됐는데 연출을 하면서 연기랑 이제 연출이랑 같이 하면은 좋겠다. 제가 연기자의 마음을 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또 싶고 제가 제 영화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서.
저는 68살 배기종이라 합니다. 20대 초반에 연극 배우가 되고 싶었어요. 특히 영화 배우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방향으로 나갈 수 없었거든요. 그래야 한평생 쭉 살아오면서 아마 마음속에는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강좌가 있으면 일부러 찾아서 다니게 됐습니다.
저는 62살 정유정이에요. 제가 어릴 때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제 위에 오빠가 이수일과 심순애라는 연극을 했어요. 그걸 보고 아, 나도 잘하면 연극을 한번 해봐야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전업주부 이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낭독 봉사를 하고 있는데 집에 가는 길에 우연히 지하철에서 연극 교실을 배운다는 그 광고를 보게 되었어요. 근데 낭독 봉사를 하게 되면 그 연기가 필요하더라고요. 마침 연기도 배우고 싶었는데 정말 잘 된다고 생각했어요.
연령대도 배경도 제각각이지만 연극이란 매력에 푹 빠져 있다는 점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뭔가가 자꾸 끌어당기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밥을 한 끼 굶었으면 굶었지 이거는 꼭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살아보지 않는 인생을 이 연극 속에서 살게 되거든요. 거기에서 뭔가 내 내면 속에 뭔가를 끌어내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여성 인력센터에서 배웠었고 또 무대에도 오르기도 했는데 본격적으로 배우고 싶어가지고 지하철 광고를 보고 이 자리에 오게 됐어요. 너무 행복하죠. 할 때마다 에너지가 솟고 그 우울했던 그런 마음들을 다 떨쳐버릴 수가 있고 또 내 자신에게 올인할 수 있어서 좋아요.
매주 화요일 저녁 8시부터 밤 10시까지 12번의 수업 동안 수강생들은 현실의 자신을 잊고 한 번도 되어보지 못한 가상의 인물이 되어 울고 웃고 사랑하고 고민하며 지내왔습니다. 어느새 수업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각자의 감상을 한번 들어보시죠.
지금 석 달의 과정을 통해서 배우고 했는데 연극을 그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배우는 과정에서 너무너무 매력이 있더라고요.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의 삶을 산다는 것도 너무 멋지고, 그리고 연극을 통해서 호흡법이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연기하는 방법도 배우게 되어서 앞으로 낭독 봉사에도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굿닥터를 우리가 준비를 하는데 단편인데 여러 파트가 있긴 하지만 제가 선택을 한 것은 늦은 행복입니다. 60대의 부인과 70대의 영감님이 공원에서 데이트를 신청하는 거거든요. 연애를 해본 지가 젊은 시절뿐이었는데 결혼하고는 못 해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연기자가 어떤 마인드로 어떻게 분석을 해가고 어떻게 그 캐릭터에 몰입해 가는지 과정을 제가 배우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연출을 할 때 캐릭터에 대해서 분석을 너무 강요하지 않았나, 그 배우한테 너무 바라는 게 많지 않았나, 그 사람한테는 그게 과하지 않았나 싶기도 했거든요. 연기자 분들에게 어떻게 디렉팅을 하는 게 좋을지, 어떻게 대화를 하는 게 좋을지를 좀 더 고민을 해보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처음에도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왔었는데 이 시간까지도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강좌가 있을 때마다 함께하고 싶어요. 이때까지 배웠으니까 마무리를 성공적으로 끝내야 되겠다. 그런 생각보다는 그냥 내 생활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 성실하게 다 하려고 합니다.
어느 대중가요 가사에는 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서 객석에 남아 조명이 꺼진 무대를 바라보는 쓸쓸함을 노래하기도 했지만 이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연극교실이 끝나도 수강생들의 마음이 마냥 허탈하거나 쓸쓸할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비록 아마추어지만 온 힘을 다한 열정이 끓어오르고 난 뒤에 빈 무대야말로 자신을 모두 비워낸 뒤에 환희를 반추하는 것이 아닐까요? 올 한 해 크고 작은 소망들, 계획들로 가득할 여러분의 멋진 일상들이 수강생들의 연극에 대한 열정과 도전만큼 아름답게 뻗어나가 결실을 이룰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에도 늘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시민이 만드는 청취자 참여 프로그램 시민 리포트는 시청자미디어재단 부산 시청자미디어센터의 지원으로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 윤은정이었습니다.
걷는 걸 좋아해. 가만히 걷다 보면.